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대강 살리기 추진본부 정책총괄팀장 이성현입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창녕 함안보의 협곡이 형성됐다, 또는 창녕 함안보가 두동강 날 것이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걱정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천의 변화무쌍한 모습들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동강에 있는 한반도 지형의 모습이고요. 이처럼 자연 상태의 강은 해에 따라서 또 홍수가 지고 나면 그 모습을 바꿔나갑니다. 여기 보시는 것 하천처럼 물길이 합쳐졌다가 갈라졌다 하는 이러한 형태의 망상하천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지금 보시는 장경은 이와 같은 자연 형태의 하천을 인간과 자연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방안으로서 인간은 하천을 개수하여 왔고, 지금도 사대강 살리기 사업을 통해서 더 보다 더 좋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창녕 함안보는 낙동강에 만들어지고 있는 여덟 개 다기능보 중에서 가장 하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창녕 함안보는 낙동강을 가로질러 전체 폭에 설치되고 있는데요. 가운데 부분은 세 개의 가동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동보는 각각 폭이 사십 미터고요. 높이가 칠 미터짜리 세 개가 설치가 되겠습니다. 최근 보도된 하상 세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상 세굴, 즉 강바닥이 깎여나간 현상을 처음 발견한 것은 작년 팔월 홍수기가 끝난 이후에 발견을 했습니다. 그때 이미 낙동강 창녕함안보 물받이공과 바닥보호공을 지나서 사십 미터 지점에 하상 세굴이 발생한 것을 확인했고요. 최근에는 이것이 조금 더 확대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발견했고요. 이에 따라서 저희가 또 수자원공사가 이것을 보강할 수 있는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 하상 세굴이 발생한 원인은 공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보 세 개를 모두 가동을 할 수가 없었고, 가운데 있는 이 번 수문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방류를 했기 때문에 보 이 번 가동보 하류에 있는 하천 바닥이 깎여난 것으로 저희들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보가 완공이 되고 세 개의 수문을 통해서 골고루 물이 방류되고 또 홍수기에는 고정보를 통해서 물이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이러한 하상세굴 문제는 발생하지 않으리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이 흐르면 일정 부분 깎여나갈 수도 있고 또 깎여졌던 부분이 채워질 수도 있고, 이러한 것이 바로 하천의 역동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창녕함안보 구조물은 안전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우선 보의 그 구조적 안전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녕함안보를 지탱하고 있는 기초는 직경 일 점 오 미터짜리 말뚝 삼천사백 개를 설치했습니다. 이 자체만으로 해도 창녕 함안보의 구조적인 안전성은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창녕 함안보가 과연 그러면 그 보 밑에 모래가 쓸려나갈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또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대책으로서는 보 아래쪽 구조물에서부터 암반까지 상류 측에 sheet pile이라고 해서 철판을, 고강도 철판을 요철 모양으로 성형한 철판을 암반까지 박아 넣었습니다. 그, 암, 그 철판은 에, 보를 따라서 하천을 완전히 가로지르는 형태로 에, 설치가 됐고요. 이에 따라서 철저하게 상류에서 하류로 보 밑에 에, 모래를 통해서 물이 흘러가는 것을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하류 쪽에도 또 추가적으로 sheet pile을 설치함으로써 이중의 안전장치를 확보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태에서는 절대로 보 밑을 통과하는 모래지를 통해서, 보 밑에 있는 모래지를 통해서 물이 통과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보 밑에 모래가 세굴되는 염려는 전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함안 창녕보는 삼천사백 개의 기초 콘크리트 말뚝을 설치를 했고요. 상하류의 강관 파일로서 견고하게 또 안전하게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보의 구조물 안전성은 염려 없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에, 지금부터 낙동강 창녕 함안보 하류에 발생한 에, 하, 세굴 부분, 이 부분을 어떻게 보강해 나갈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그 보강해 나가고 보의 안전성을 지키는 데에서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두 가지 시설물인데요. 바로 물받이공과 바닥보호공이 되겠습니다. 물받이공이라는 것은 보를 통과하는 물이 월류할 때 그 에너지를 감쇄시키고 물을 받아줌으로써 보 자체의 구조물을 보호하고요. 보 직하류의 하상세굴을 방지하는 시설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통상적으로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또 바닥 보호공이라는 건 물받이공과 바로 연결을 해서 하류와, 하류와 상류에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보로 들어오는 물에, 하천 물의 유속을 약화시키고 또 하상 세굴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사석이라든지 큰 돌로, 어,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은 철, 콘크리트 블록으로, 어, 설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은, 에, 창녕함안보 상류에 설치한 콘크리트 블록으로 만든, 에, 바닥 보호공이 되겠습니다. 바닥 보호공 설치 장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하류에, 에, 설치된 바닥 보호공인데요. 창녕함안보에 설치된 물받이공 삼십이 미터에 이어서 바로, 아, 바닥 보호공 팔십오 미터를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상류는 콘크리트 블록으로 한 반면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류에는, 에, 자연스러운 형상을 얻기 위해서, 에, 사석으로서, 어, 바닥 보호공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보강해 나갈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바닥 보호공 팔십오 미터에 이어서 깎여져 나간 부분 칠십 미터 지점을 토목 섬유라고 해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든, 에, 자루가 있습니다. 일종의 큰 그 자루 형태가 되는데요. 그 자루에, 에, 시멘트를 충진해서 계속 그 바닥에 설치해 나가는 이런 방법으로, 어, 저희가 보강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보시는 장면은, 에, 토목섬유로, 어, 시멘트를 충진하고 이것을, 에, 설치해 나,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계시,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어, 토목섬유, 어, 주머니를 준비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크레인으로 들어 올려서, 어, 강 바닥에 집어넣고 수중에서 잠수부가 이것을 펴서 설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주머, 주머니 안에, 에, 콘크리트, 에, 공장에서 품질 관리가 잘 된 콘크리트를 수송해서 튜브로, 에, 파이프로 연결을 해서 최종적으로, 에, <clears throat> 토목섬유에 콘크리트를 채우게 되면 이러한 형태의 큰, 에, 콘크리트 덩어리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철저하게, 에, 바닥은 보호가 될 수 있으리라 판단합니다. 다음 봄에, 에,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